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우츠로 마을의 노바라 여섯 번째 시간이네요. <laughs> 어, 지난 편에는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끊겼는데 사실 시간도 시간이지만 제가 조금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됐었어요. 이 귀신하고 바로 <laughs> 대면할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됐었는데 아마 아마 이번 편은 괜찮을 거예요. 아마 아마도. 아, 아 여기부터지? <laughs> 시작부터 세상에 화장실 물 내리는 소리로 시작하는 실황 플레이도 참 찾아보기 힘들걸요. 어... 뭐가 나올까요 도대체? 여기도 봤었고 꽃이 걸려있어서 역무원 아저씨가 있을지도 하고 왠지 거울에 뭐가 딱 비추면서 등장할 것 같아요. 불 깜빡깜빡. 여기였죠? 정전 여기까지였죠? 뭐야? 으악! 완전히 꺼졌어? 빨리 토야군이 있는 데로 돌아가야 돼. 어, 뭐야? 아! 하나코씨? 화장실에 하나코씨? 무슨 뭐야? 아! 찰박찰박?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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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 엄마. 엄마 왜 화장실에서 엄마를 잃어버렸어? 무슨 무슨 일이야? 엄마 엄마. 어 어래? 둘 다 빨간 나비인데요? 저 뭐, 뭘 선택했어야 되는 거지? 어? 뭐야? 노바라짱. 어! 아, 빠루. 잠깐만, 이거 이거 왠지 빨간 나비 아니에요? 왠지 이거 나 이렇게 어린 아이를. 오! 이런 보이스도 있어요? 미안해. 나를 위해서. 아, 근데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둘 중에 하나를 뭔가 골랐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노바라짱, 다친 데는 없어? 응, 괜찮아. 아픈 데는 아무 데도 없으니까. 그래. 맞아. 홈에 전차가 들어왔어. 그래서 부르러 갔더니 노바라짱의 비명이 들려서. 전차가? 그럼 빨리 타야 돼. 가자. 여기에는 오래 있고 싶지 않아. 역시 이거 아니야! 저 죄송한데 다시 할게요. 저렇게 저 토야군의 <laughs> 손에 피를 묻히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합! 칼! 아, 아, 똑같은 전개인가? 똑같은 전개인가? 아, 똑같은 전개네요. 이, 이게 아니구나. 잠시만요. 아, 이거 아니구나. 다시 다시. 거절한다가 맞는 거겠네요. 그러면 거절한다. 거절. 그, 그만둬. 가까이 오지 마. 아, 역시 대화를 통해. 엄마. 역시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게. 엄마? 엄마가 아니야. 노바라야. 엄마 만나고 싶... 이런 애를 방금 전에 때려 죽인 거예요. 좀 너무 너무 가슴 아픈데. 엄마하고 만나고 싶어? 미아가 되어버린 거야? 엄마, 엄마. 어떻게 하지? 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엄마를 찾아줄 수가 있나요? 자판기는 작동하지 않나? 주스라도 사주고 싶었는데. 아, 데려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로? <laughs> 아, 데려, 이렇게 쫄래쫄래. <laughs> 어, 좀, 좀 더 보이스가 많았으면 <laughs> 좋았을 텐데. 토야군 다녀왔어. 어서. <laughs> 에? 애가 딸린 채로 돌아왔어? <laughs> 엄마, 엄마. 어째선지 멋대로 따라오는걸? 그치만 나쁜 아이는 아닌 것 같아. 엄마, 엄마. 분명 위해를 가할 것 같진 않은 것 같지만 <laughs> 갑자기 애가 애가 둘이 돼서 돌아왔어요. <laughs> 엄마! 응? 왜? 엄마 찾았어요? 찾, 찾은 것 같은 분위기인데 엄마 어디 있어요? 선로 건너편에 있나? 어디? 응? 선로에 뭔가 떨어져 있는 것 같아. 저거 엄마의 물건이야? 뭐지? 엄마! 엄마 집어줘! 엄마를 집어줘? 집어주면은 만족해줄까? 좀 위험한데? 아까 토야가 그 때려 죽이는 쪽 루트에서 저 뭐야 저 연, 열차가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이거 줍다가 열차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일단 넌 이쪽으로 와. 그쵸. 선로 안쪽은 저 바깥은 위험하니까. 자, 여기 앉아있어. 자, 어, <laughs> 아, 제가 하려던 말. 자, 여기 앉아있어. 엄마! 엄마 집어줘! <laughs> 음, 집어줄 테니까 여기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 얌전히 있는 거야.
파파! <laughs> 아, 아빠가 아니야. 토야야. <laughs> 정말 아빠 같아. <laughs> 정말이지. 노바라짱까지. 일단 가지고 있는 도구로 집을 수 있나 없나 한 번 더 확인해볼까? 아까 주운 봉 같은 거? 그걸로 걸어서 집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오, 이렇게 끝부분으로 이렇게 갈고리처럼 슉슉 해가지고요. 되나? 세이브. 저기 아까는 때려 죽여서 미안해. 어, <laughs> 응, 조금만 더 기다려. 반드시 집어줄 테니까. 노바라, 상냥해. <laughs> 그, 그럴까? 토야로 하면요? 음, 선로에 떨어져 있는 거 말이지? 우리들이 주워줄 테니까 여기서 얌전히 있어. 파파! <laughs> 집어줘! 그러니까 파파가 아니라니까. <laughs> 나 그렇게 늙어 보여? 아직 십 대인데. 아, 아직 십 대예요? 와, 좋겠다. 전 아직 이십 대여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이 기둥 포스터가 붙어있는 것 같아. 전에 봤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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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서 보자고? 전에가 아니라 앞이었구나. 무슨 눈동자예요? 약간 무서운 느낌이 들어. 어디 보자. 허가 없이 선로 내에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당역의 어, 규칙을 지켜주지 않을 경우에는 강제적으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언제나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와, 뭐 빅브라더예요? 지켜보고 있다? 홈에는 아무도 없는데? 일단 주의하는 편이 좋을 것 같네. 아, 그러면 저 선로에 저거 멋대로 집으로 들어가면은 죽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한번. 아, 키홀더예요? 저건 키홀더지? 아까 봉 같은 거로 걸어서 주울 수 없을까? 팔을 최대한 뻗어서 빠루로 집어보려고 해도 길이가 부족하네. 음... 분명히 내려가면 뭔가 배드 엔딩이 있을 것 같아요. 배드 엔딩을 한번. 어... 저기 착한 여러분들 절대 이런 따라하지 마세요. 역무원 아저씨를 부르도록 합시다. 선로에 뭐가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수상한 역이라곤 해도 선로에 내려가는 건 좀 저항이 있는데. 그치만 그런 걸 신경 쓰고 있을 때가 아닌가? 응, 고마워. 분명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날 거예요. 번호가 붙어있는 키홀더. 아마 로커 열쇠일까? 어, 눈! 방금 전에! 눈, 보, 눈, 눈이! 어, 위에 로커가 있었지? 보러 가보자. 뭐야? 어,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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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어! 토, 토, 토야군! 어, 에? 어! 토, 토, 도망쳐!
어! 아, 아, 아. 착한 시민 여러분들은 절대 선로에 함부로 내려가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오늘의 기원이었습니다. 네. <laughs> 어, 여기, 여긴 뭐가 써있나요? 여기, 아, 여기는 좀, 아, 이게 똑같은 거고. 어, 그러면은 뭔가 도구를 좀 찾아봐야겠네요. 이건 뭐야? 은묘헌? 레스토랑이 있는 걸까? 은, 은고양이 집? 은묘헌? 뭐죠 저건? 그러고 보니까 이제 슬슬 저녁 먹을 시간일지도. 노바라짱 배고파? 아, 아니. 평소였더라면 밥을 사러 갈 시간이지만 나도 신기하게 배가 고프거나 하진 않네. 아, 이미, 이미 죽은 사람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치만 저녁 시간이니까 어째선지 뭔가 먹고 싶은 기분일지도. 빨리 평범한 가게가 있는 마을로 돌아가고 싶네. 저도 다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역은 바깥보다는 깔끔하네. 그렇네. 확실히 바깥하고 비교하면 깔끔한 편인가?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누군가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음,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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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봤죠? 파파! 이거는 작동 안 하고. 어, <laughs> 끈적끈적 딸기 드링크는 없네. <laughs> 둘이, 야, 이, 아, 저 토야도 좋아하는 거예요? 끈적끈적 딸기 드링크가 없는 자판기는 나쁜 자판기지. <laughs> 토야군도 끈적끈적 딸기 좋아하는구나. <laughs> 응, 좋아해. 특히 어렸을 때 자주 마셨는데. <laughs> 도대체 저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도대체 무슨 <laughs> 무슨 드링크일지. <laughs> 끈적끈적 딸기 드링크. 우츠로 마치. 노바라짱은 전차가 오면 타보자고 했지만 만약 전차가 와서 탄다고 해도 여기보다 제대로 된 장소에 도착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는 거지. 음, 보니까 저 화살표가 하나는 우츠로 가와, 우츠로 천, 우츠로 시내 같은 데고, 또 하나는 뭐 뭐지? 무슨 중앙인데 잘 안 보이네요. 다음 역이랑 전역이. 니쿠캬란도? 와! 고양이 카페 니쿠캬랜드. 니쿠, 니쿠. 아, 아, 육구, 육구랜드. 그 고양이 발바닥 있잖아요. 고양이 그 발바닥 말랑말랑한 부분을 일본어로 육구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와, 고양이 카페 육구랜드래. <laughs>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고양이 좋아하는구나.
응. 방범 부저도 말이야. 고양이 인형 모양으로 골랐다? 아, 그 어린애 위험해질 때 이렇게 막 삑 소리 나는 그 부저 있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 같네요. 방범 부저는. 아, 그것도 고양이 모양이에요? 목 부분을 꾹 하고 당기면은 큰 소리가... 잠깐 당기지 말아주세요. 어, 스톱 스톱. 나한테 대고 울리지 말아줘. 아, <laughs> 그죠. 어, 어, 이쪽으로 갈 수도 있나요? 어래? 무슨 그림이에요? 이런 곳에 낙서하면 안 돼. 이건 전차하고 눈하고 손? 무슨 조합인 거지? 선로에 내려가면 손으로 <laughs> 죽는다 뭐 이런. 어? 칼하고 방패? 이 자판기 낙서가 돼 있네. 이런 짓을 하면 역무원 아저씨한테 혼난다고. 용. 어, 닦아주면 되지 않을까요? 바닥을 청소하던 도중이었는지 양동이와 대걸레가 놓여져 있다. 청소 대신 해주면 파란 나비 하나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아, 이걸로! 이거라면 길이는 충분할까? 그렇구나. 이걸로 하면 되겠구나. 아까 주운 도구하고 대걸레를 합체시켜서 쓰는 거지? 음, 근데 그러려면 뭔가 좀 묶을 만한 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음, 빠루 끝에 잘 걸리면은 될 것 같다고 생각해. 실이라던가 테이프라던가 뭔가 합체시킬 수 있는 물건을 찾아보자. 어! <laughs> 귀엽다. 사무소에라면은 문방구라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이걸로 좀 닦아주고 싶은데 저 대걸레로 낙서 못 닦아주나요? 어, 똑같은 말이구나. 여기는 뭔가요? 왜 이 시계 멈춰있네? 몇 시 몇 분인가요? 지금은 몇 시 정도일까? 내 스마트폰 시계는 오후 여섯 시로 되어 있어. 시계가 망가지지 않았다면 말이지만 빨리 돌아가지 않으면 노바라짱 가족들도 걱정하고 있을 때네. 음, 음, 아, 엄마가 없고 아빠는 일하는 중이고 그래서 그런 건가요? 이쪽으로는 더 이상 갈 수가 없고요. 어, 이쪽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구나. 아, 아, 이야, 이야기 소리가 아니라 웃음소리 같았는데요?
음.
잠깐, 어, 세이브 파일 총 열여섯 개예요? 열여섯 개 다 써. 아, 밑에 또 있구나. 이십 개구나 총. <laughs> 잠시만요. 이쪽으로. 아, 그리고 이게 좀 신경 쓰였어요. 이 포스터. 뭐지? 어, 뭐, 뭐라고 써있, 글씨가 작아서 Little, Little Witch? 뭐지? 음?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디서 본 적이 있죠? 이런 거를?
게임 포스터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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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정원의, 아, 저, 아, 상자정원의 꽃소녀. 이거는 알겠다, 알겠다. 이거 다 뭐냐면은 이 세 개가 이 제작자 유키하나님 전작들이에요. 다 이게 상자정원의 꽃소녀. 어, 아, 이건 제목이 뭐였지? 이거 요거는 뭐 태양의 무슨 왕. 이거는 특이한 게 요 게임은 다 흑백이에요. 게임이 전체적으로. 플레이 해본 적은 없고 스샷만 좀 봤는데 굉장히 작품이 특이하더라고요. 다 흑백에. 아, <laughs> 아, 그래서 본 적이 있는 것 같다 그런 거. 이쪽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아, 이렇게 이어진 거고. 전 궁금한 게 이 발자국이 뭔가 궁금해요. 발자국이 왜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지. 들어갈 수 있나? 어, 뭐라고 써있네 여기? 아. 아까 개일까요? 저 지금 선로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개? 음, 물도 나오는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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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숨을? 토야군 왜 그래? 아니, 사태가 사태라곤 해도 역시 여자 화장실은 진정이 안 돼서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왔네요. 미, 미안. 혹시 그 노바라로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면 뭐 또 뭐가 있나요? 반응이? 아, 어? 어? 뭐? 에? 어, 잠깐만, 잠깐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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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들어가. 아직. 여기는 다 어... 어... <laughs> 마지막에 조사하자고? 그러면은 결국 들어가게 되겠네요, 결국엔. 사무소에 없고, 사무소에 한번 먼저 들어가 볼까요? 열리지 않아. 역무원 아저씨 없는 걸까? 아, 똑같구나, 여기는. 아, 여기서 이벤트가 있구나. 으아! 아, 역시 소리가 들려. 이 사무실 아닌가?
이놈! 너희들 얌전히 못 있겠어?
오, 와우! 지, 지금 그건 뭐예요? 방금 그 아이하고 비슷한 나이대 아이들이었지? 안에 누가 있긴 있나요? 아, 정말이지. 곤란한 녀석들이야. 역무원 아저씨인가요? 혹시 역무원 아저씨? 저기 좀 왠지 느낌이... 아, 아, 당신들인가. 아까 개찰구에서 표도 안 끊고 지나간 사람들. 아, 아까 <laughs> 아까는 상대를 안 해주셔가지고. 아, 그, 그러고 보니까 저, 죄송합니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돈은 낼 테니까.
<laughs> 아, 뭐 됐어 그런 건. 여긴 당신들이 있던 마을하고는 다른 규칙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역까지 왔다고 하는 건 당신들 전차에 타고 싶은 거지. 네, 저희들 평범한 마을로 돌아가고 싶어서. 그거는 여기가 평범하지 않다는 <laughs> 말을 너무 <laughs> 역무원 아저씨한테 직구로 하는 거 아닌가요? 어떤 전차에 타면 되나요? 전차에 타서 돌아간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당신들도 이제 이해하고 있잖아. 사람의 모습을 잃어버린 그림자라던가 괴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어슬렁대는 마을이 이승에 있을까? 으아, 그건... 여기에 도착하는 녀석들은 강한 미련이나 집착을 가진 채 죽은 녀석들 뿐이야. 그러니까 당신들도 죽어버렸다는 얘기지. 자신이 눈치채지 못하고 있을 뿐. 그, 그런 거 싫어. 나 할머니 집에 가야 하는데. 뭔가 여기서 돌아갈 방법은 없는 건가요? <laughs> 포기할 줄 모르는 아가씨로구만. 뭐 그 나이에 죽었다고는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저도 오늘은 소중한 용건이 있습니다. 간단히 포기할 순 없어요. 뭔가 방법은 없는 건가요? 알고 있다면 가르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음, 그렇구만. 혹시 뭐 알고 있나요? 도저히 포기할 수가 없다. 포기할 수 없다고 한다면 우츠로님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는 편이 좋아. 어, 나왔다. 우츠로님. 저 우츠로도 보이스가 있대요. 근데 아마 우츠로도 뭐 흠? 하? <laughs> 이 정도밖에 없지 않을까요? 언젠가 언젠가는 풀 보이스가 되지 않을까요? 제가 알기로 그 예전에 플레이했던 이공사에 잠들다 그것도 나중에 보이스가 추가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도 언젠가는. 우츠로님이라고요? 우츠로 마을의 주인님이야. 이 마을에서 가장 높은 분이지. 우츠로님은 다음 역인 우츠로 마을 중앙에 살고 계시는 것 같아. 아, 아까 앞 그 왼쪽 역이 우츠로 천이었고 오른쪽 역이 우츠로 마을 중앙이네요. 그 중앙자만 보였던 한자가. 만나본 적은 없으니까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지만 말이야. 토야군, 그 사람한테 부탁하면 분명 원래 마을로 돌려보내줄 거야. 아, 가보자.
감사합니다, 역무원 씨. 그래서 전차는 언제 오는 건가요? 전차는 여기서 부르면 금방 온다. 이 마을의 전차라는 건 뭐 그런 거거든. 여기서 부르면 온다고요? 아니 무슨 택시도 아니고. <laughs> 와, 편리. 그럼 불러주실 수 있나요? 불러주는 건 간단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방금 전에 그 아이들, 녀석들도 우츠로님이 계신 곳에 같이 데려가 주게. 그게 조건이다. 난 공교롭게도 이 사무실에서 나갈 수가 없어서 말이야. 아, 그건 상관없지만 저 아이들은 누구입니까? 아까 화장실에 있던 아이도. 녀석들은 불쌍한 아이들이야. 여기에 관련된 괴담들 이것저것 들어본 적이 있지? 그런 것들의 집합체 같은 존재야. 어, 뭐 사념체 이런 거예요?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유명한 도시전설이라면 몇 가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게 저 아이들... 음, 난 잘 모를지도. <laughs> 그쵸? 별로 기분 좋은 이야기들은 아니니까 모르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 저 녀석들 장난꾸러기라서 짜증은 나지만 이런 곳에서 언제까지나 헤매이고 있어도 소용이 없다고. 아, 역무원 아저씨. 츤데레! 츤데레 아저, 츤데레 역무원 아저씨. 슬슬 잠드는 편이 좋아. 알겠습니다. 저 아이들의 일은 맡겨주세요. 전차를 부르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껌테이프? 선로에 떨어져 있는 물건을 주워주시지 않겠습니까? 너. 그러니까 못 나간다고 했잖아요. 너 내 얘기 들은 거야? 난 여기서 나갈 수가 없다고. 사무실에 있는 역무원이라고 하는 게 내 역할이니까. 아, 아, 제, 죄송합니다. 아, 진짜 몰라서 <laughs> 물어본 거였어요. 아, 그러면은 저, 여, 저 열차는 조금 이따 부르는 게 낫지 않아요? 저 주운 다음에? 미안하지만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어떻게든 해달라고. 역의 비품이라던가 마음대로 써도 되니까. 아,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친절한 역무원 아저씨였어요. 어, 이 게임에서 만난 엔피씨들 중에서는 제일 친절한 사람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걸로 목적이 확실해졌네. 우선 아래에 있는 아이가 찾는 물건을 주워준다. 전차를 부른다. 방금 전에 아이들과 함께 우츠로님을 만나러 간다.
응! 우츠로님을 만나면 분명 바로 원래 있는 마을로 돌려보내줄 거야. 굉장히 음. 긍정적인데요? 우츠로님이 어떤 사람일 줄 알고 이렇게 positive thinking. 힘내자. 우선 뭔가 도구를 찾아서 선로에 떨어져 있는 물건을 줍도록 하자. 오! <laughs> 노바라는 귀여워요. 그러면은 어 여기 잠시만요. 들어가면 또 경고문 나오나? 그쵸? 그쵸, 그쵸. 다음 시간에 이제 좀 탐색을 좀 해보고 이 굉장히 안 좋은 느낌이 나는 화장실도 다음 시간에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